안녕하세요. 제니스의 큐티방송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62장으로 큐티하겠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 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저는 이 중에서도 6절 말씀으로 묵상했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하나님께서 한때 가리우셨던 낯을 드러내십니다. 뷸라라고 이 땅을 부르시며 영원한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쉬지 않고 깨어 기도해야 하는 것은 우리인데도 하나님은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사 우리의 순종과 참여를 앞서가시며 도우십니다.
이스라엘 성벽 위에 기도하는 자가 선다는 사실이 새삼스럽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사는 곳의 지경을 지켜내야 하는 것이 파수꾼일진데 그들이 사실은 잠잠치 않고 기도하는 자라는 것은 우리의 삶 역시 쉬지 않는 기도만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며 위험을 미리 알고 대처하는 것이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기도가 멈추면 파수꾼이 일을 멈추고 우리는 사단 마귀의 공격과 권세에 맥을 못 추게 될 것입니다. 잠잠치 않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 그것만이 이 세상에서 주의 자녀와 증인으로서 영적 승리를 이루며 사는 길이라는 생각에 이릅니다. 혼자 힘으로는 해낼 수 없을 것을 주님은 아시고 중보자인 파수꾼을 세우시며 우리를 도우십니다. 오늘의 우리는 성령님의 도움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의 기도는 잠잠치 않으며 그분을 쉬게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제니스의 큐티 방송 여기까지였습니다. 잊지 마세요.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